하나님, 만물의 생명이 새롭게 꿈틀대는 삼월입니다. 아직도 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여전히 생명들이 새롭게 움틀 준비를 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들 삶도 여전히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회복의 생명들이 꿈틀거리고 있음을 다시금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삼월 우리가 소망하고 원하는 모든 것들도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우리 삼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 보고 싶은데 사십삼 절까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마음은 오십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삼십칠 절 읽겠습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라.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래서 영광스럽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셨지요. 나머지 제자들은 산 아래쪽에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삼십칠 절을 보니까요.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여러분, 이 큰 무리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한 무리의 사람들이 귀신 들린 아이와 아버지를 데리고 온 것이지요. 그리고 그 아이의 상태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십구 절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여러분, 마가복음을 보면 이 아이가 말도 하지 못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마태복음은 이것을 간질이라고도 말하는데 실상은 강력한 귀신, 귀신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아버지는 괴로워하며 아이를 바라보지만 아무런 도움도 줄 수가 없었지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는 이 아이에게 문제가 있다고도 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부모에게 문제가 있다고도 했을 것입니다. 모두가 다 고통이었겠지요. 여러분, 아이의 몸과 영혼도 서서히 파괴되어 갑니다. 여러분, 산 위에 있었던 일과 산 아래에 있었던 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없이 영광스러운 산 위의 현실과 한없이 절망스러운 산 아래의 현실이 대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산 위에서 특별한 영적 체험을 했던 베드로의 고백이 이해가 되기도 하지요. 여러분, 삼십삼 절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베드로가 특별한 영적인 체험을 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골치 아프고 힘겨운 세상을 이제는 잊어버리고 그냥 여기에 머물면서 천국을 누리며 사는 것, 그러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고백만이 아닐 거예요. 우리의 소망이기도 하지요. 여러분, 복잡한 거, 힘든 거 다 뒤로 하고 싶을 때가 우리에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에 예수님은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으시고 다음날 이렇게 산을 그냥 내려오셨던 것 같아요. 그냥 현실 세계로 다시 돌아오신 것이지요. 그리고 바로 귀신 들린 아이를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먼저 한 차례 제자들이 그 아이를 고쳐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교만이나 자만이 아니라 여러분, 실제적으로 제자들에게는 그런 능력이, 그러니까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쳐, 고치는 능력이 그들에게 있었고요. 이전에 그런 능력을 이들이 사용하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구 장 일 절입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제자들을 파송할 때 그들에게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이미 이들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자들이 귀신도 쫓아내었고요. 그리고 병과 약한 것을 고치기도 했습니다.
이후에 여러분 십 장을 보면 이러한 권세와 능력이 열두 제자만 갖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칠십여 명의 제자들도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을 보니까 그들이 돌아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여러분, 실제로 그 권능을 사용해서 역사를 일으켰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쩐 일인지 이번에는 이 귀신 들린 아이 하나를 어찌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왜 그럴까요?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이 권능과 능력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것은 주님에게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과거에 우리가 그런 권능을 사용했다라고 해서 또 언제든지 그 권능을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중요한 것은 뭘까요? 그것이 주님의 것이기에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떠한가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당시 제자들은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자기들이 또 쉽게 귀신을 쫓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게 했을 때 여지없이 실패하고 말았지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와 믿음의 사람들이 이 두 극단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한편으로는 자신들의 특별한 영적인 체험만을 구하면서 세상을 등지는 것이지요. 세상의 일에는 도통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편에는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지금 새롭게 주어지는 은혜, 새롭게 능력을 공급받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영광과 경험, 전통과 지식만을 붙들고 있는 것이지요. 그럼 지금 관계가 없다면 그 능력이 사라지고 마는데 여전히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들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하시지요. 우리 사십일 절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었을까요? 자, 일 번 귀신에게, 이 번 귀신 들린 아들에게, 삼 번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에게, 사 번 제자들에게, 오 번 무리들에게. 누구에게 한 말일까요?
제자들에게. 아마 가장 가까운 대답인 것 같아요. 누구에게 한 말일까요? 아마도 이들 모두가 포함된 말일 것입니다. 이 세대 전체를 향한 말씀이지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 여러분, 사실 이 둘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기에 패역한 세대고요. 패역한 세대이기에 믿음이 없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패역하다는 말은 정도를 벗어나서 왜곡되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가, 이 시대의 사람들이 정도를 벗어나고 왜곡되어 있다라는 말이지요. 여러분, 이 시대 자체가 왜곡되어 있는데 사람들은 여전히 그 길을 쫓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그 삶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 결과 여러분, 생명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에게만 관심을 두고 더 높아지려고 하고요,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요, 더 많이 지배하려고 하지요. 이게 왜곡된 길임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이 길을 향해서 달려간다는 겁니다. 결국 이런 세상에서 귀신들이 연약한 생명들을 아프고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이 귀신 들린 아이는 자기의 잘못이 아니라 이런 시대의 아픔을 온몸으로 감당하고 있는 것이지요. 요즘에 우울증이나 불면증 그리고 각종 질병들이 이전보다 훨씬 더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럼 의사들은 스트레스가 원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그 스트레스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사회가 그만큼 혼탁하고 영적으로 그만큼 혼탁한 시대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적인 현상이고 사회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연약한 사람, 여러 가지로 힘들어하는 사람을 볼 때마다 그 사람의 문제로만 보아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문제라는 인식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아이를 예수님께로 데려오는데 귀신이 격렬하게 저항합니다. 사십이 절을 보니까요, 귀신이 다시 한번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면서 그 아이를 낫게 하십니다. 꾸짖음. 여러분, 어쩌면 이 꾸짖음 또한 더러운 귀신을 향한 꾸짖음이었지만 어쩌면 다른 한편에서는 패역한 이 시대를 향한, 그리고 그 속에서 믿음이 없이 살아가는 패역한 이들을 향한 꾸짖음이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라고 예외였을까요? 아니요. 제자들 또한 예외는 아니었고요. 어쩌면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예외가 아닐 겁니다.
나만 아니면, 나만 괜찮으면 괜찮아, 그런 생각이 우리 모두를 병들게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내 자신이 아니라 다른 한 영혼, 그것도 연약한 한 영혼에 더 관심을 갖기를 바라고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의 꾸짖음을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음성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새롭게 회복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건의 결과가 무엇이었을까요? 마태복음을 보면 제자들이 따로 예수님을 찾아와서 어찌하여 우리는 쫓아내지 못하였는지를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우리 함께 읽을까요? 함께 읽습니다. 자, 시작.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한편 마가복음 동일한 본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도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마태복음은 믿음을 강조하고요, 마가복음은 기도를 강조하지요. 근데 사실 이 믿음과 기도는 동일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는 이가 기도하게 되고요, 진심으로 기도하는 이가 믿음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은 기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무엇을 보면 가장 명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기도 시간을 돌아보시면 됩니다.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자주 기도하고 있는가, 얼마나 진심으로 집중해서 기도하고 있는가를 돌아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드렸듯이 믿음이 없이는 절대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못해요. 저는 여러분들 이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믿음을 갖고 나왔다고 믿습니다. 자고 있는 분들은 도대체 뭘까요? 우리들끼리 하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여러분, 믿음과 기도 왜 중요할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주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 관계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얻게 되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결국 주님과의 관계가 문제이지요. 여러분들은 요즘 주님과의 관계 어떻게 맺어가고 계십니까?
그럼 삼월이면 아직도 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삼월이 되면 이제 봄이 되었고 모든 것들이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꿈틀대지요. 여러분, 우리의 여러 가지 삶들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그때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이 바로 이 관계입니다. 이 관계에서 모든 것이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너무나 분주하지 않게 되고요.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잃지 않게 되고 더 나아가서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능력도 소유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가장 우선순위를 두어야 할 것, 바로 이 관계, 주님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한편 누가복음은 이 일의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십삼 절을 보니까요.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위엄을 보게 되고 놀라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누가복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의 관점이 어디에 있는지, 예수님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보고 놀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그 주님을 알고 따르는 것이 필요하지요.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은 항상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생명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고요. 그들을 구원하는 것이었고, 또한 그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예수님의 초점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다 알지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것을 이루는 방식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십사 절에 보니까요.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여러분, 예수님은 이제 자신이 고난당하고 죽임을 당할 것을 벌써 두 번째로 이야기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고 구원하는 방법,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방법이지요. 하지만 제자들이 여전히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지만 아직도 예수님의 생각과 관심이 아니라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십육 절 이하를 보면 당시 제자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었는지를 우리는 잘 알게 됩니다. 어디에 있었을까요? 여전히 누가 더 크냐 높냐를 가지고 논쟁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게 됩니다.
그럼 생각해 보면 정말 너무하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여러분, 스승이었던 예수님은 자신의 고난과 죽음을 이야기하는데 벌써 이것이 두 번째로 하시는 말씀인데 제자들은 여전히 그 안에서 야, 누가 더 크고 누가 더 높아질 것인가를 이야기하고 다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팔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저는 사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영접하기 원하느냐? 그러면 나를 영접해야 한다. 나를 영접하기 원하니 그렇다면 나를 섬기듯이 어린, 아, 어린 아이를 영접하고 섬기면 된다. 이처럼 가장 작은 아이를 섬기는 그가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될 것이다. 바로 이것이 나의 관심이고 방법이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요한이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십구 절을 보니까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무슨 소리입니까? 여전히 우리들의 기득권, 우리들의 권리를 주장하고 있지요. 그러자 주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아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결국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싶은 걸까요? 그것은 바로 이 땅의 가치관, 질서와는 다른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말하지요. 예수님의 관심, 예수님이 가신 길도 그렇습니다. 세상의 관심, 세상의 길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세상의 시각으로 주님을 이해하고 주님을 따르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의 문제는 무엇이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이 땅의 시선과 가치관이 아니라 예수님의 시선과 가치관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한 생명의 소중함을 아는 것이고 높은 사람, 높은 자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연약한 곳을, 연약한 자를 바라보는 시선, 그들의 아픔을 공감해 줄 수 있는 관심과 애정일 것입니다. 온통 우리 문제에만 묶여있는 우리의 시선을 세상과 다른 생명에게 돌릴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그들과 함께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방법이 더 높아지고 더 많이 가지고 더 권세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더 낮아지고 더 섬기는 것이고 더, 기, 더 희생하는 것이고 더 기도하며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이지요. 여러분 압니다. 물론 우리에게도 쉽지 않은 세상이고 우리 문제만으로도 버거운 것이 사실이지요. 근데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 그리고 세상으로 보내신 이유는 결코 우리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주님을 더 드러내기 위함이고요. 우리를 통해 연약한 생명들을 구원하기 위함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함이었습니다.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실 것입니다. 여전히 아직은 작고 연약할 수 있지만 여러분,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관심과 애정으로 이 땅과 생명들을 바라보면서 그 마음을 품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이 기도와 헌신을 통해 모든 것들이 본격적으로 회복되는, 그리고 다시 강건하게 시작되는 삼월이 되기를 바라고요. 우리의 모든 것들도 다시금 회복되는 역사를 경험하길 바랍니다. 그럼 다시 주님과의 관계에서 시작해야 됩니다. 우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신뢰하시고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십시오. 그리하여 우리 안에 다시 예수님의 마음이 풍성히 넘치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이 다시 이 땅 가운데, 특별히 연약하고 어두운 그곳 가운데 흘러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바로 거기에서부터 모든 것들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놓쳐버린다라면 하나님, 세상의 가치관과 질서가 우리를 다스리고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시작되는 이 삼월에 다시금 우리의 삶의 초점을 주님께 맞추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관심과 사랑이 있는 곳에 우리의 관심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능력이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특별히 연약한 생명 가운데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가, 무엇보다 우리가 기도하는 바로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